네 가지 조건 사연에 대한 고찰. 자신으로부터, 타자로부터, 자신과 타자의 양쪽으로부터 원인이 없는 것으로부터 생겨나는 것은 어떤 것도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사물과 현상의 고유한 성질, 자성은 그것이 일어나기 위한 조건, 연 등에는 존재하지 않고 사물의 고유한 성질이 존재하지 않을 때 타자의 성질, 타성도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다. 다른 견해, 부처님 말씀에 의하면 사물과 현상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네 종류의 조건, 연이 있다. 인연, 소연연, 무간연, 증상연이다. 다섯 번째 조건은 존재하지 않는다. 용수, 사물과 현상을 일으키는 작용의 관점에서 말하자면 작용이 조건을 필요로 하는 것도 필요로 하지 않는 것도 아니다. 조건의 관점에서 말하자면 작용을 수반하든 수반하지 않든 이하에서 서술하는 것처럼 모든 조건이 존재하는 것은 아니다. 이것들을 조건으로 결과가 일어나기 때문에 전통적으로 이것들은 조건, 연이라고 불린다. 그러나 결과가 일어나지 않는 한 어떻게 그것들이 조건일 수 있겠는가? 결과가 일어나지 않는 한 조건은 있을 수 없다. 결과가 아직 존재하지 않든 이미 존재하든 그 생성 조건을 상정하는 것은 불합리하다. 아직 존재하지 않는 경우 무엇 때문에 조건이 있겠는가? 이미 존재하는 경우 조건이 무슨 소용인가? 어느 쪽의 경우에도 조건은 필요하지 않다. 이미 존재하든 아직 존재하지 않든 존재하면서 존재하지 않든 법이 일어나는 일은 없다. 그와 같은 경우 결과를 일으키는 것인 인연이 어떻게 타당할 수 있겠는가? 이미 존재하는 이 법은 결코 의지처를 갖지 않는다. 무소연 이라고 모든 붓다가 말했지만 만일 법이 인식 대상이라는 의지처를 갖지 않는다면 어떻게 소연연이라는 것이 있을 수 있겠는가? 결과로서 갖가지 법이 아직 일어나지 않을 때 갖가지 법이 일어나는 원인의 소멸은 있을 수 없다. 그러므로 갖가지 법이 일어나기 직전에 이미 소멸하고 있는 무간연은 불합리하다. 또한 무간연이 이미 소멸하고 있을 때 무엇이 갖가지 법이 일어나기 위한 조건이 된단 말인가?
제이 개성에서 제시한 것처럼 사물과 현상의 고유한 성질은 없지만 고유한 성질을 갖지 않는 것의 존재성은 인정되지 않는다. 그러므로 이것이 있을 때 저것이 있다라고 하는 이 증상현을 정의하는 말은 있을 수 없다. 더욱이 모든 조건 중에서 하나하나 별개의 조건에도 온갖 조건의 총체에도 그 결과는 존재하지 않는다. 온갖 조건 중 존재하지 않는 것이 어떻게 그 온갖 조건으로부터 생기는 일이 있을 수 있겠는가? 혹은 그 결과는 모든 조건 중에 존재하지 않지만 그 온갖 조건으로부터 생긴다고 한다면 어째서 갖가지 조건이 아닌 것으로부터도 결과는 생겨나지 않는가? 결과는 온갖 조건으로 이루어졌지만 그 모든 조건은 스스로 온갖 조건에 의해 이루어지지 않는다. 스스로 온갖 조건에 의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닌 온갖 조건에서 생기는 결과가 어떻게 온갖 조건으로부터 이루어진다라고 할 수 있겠는가? 그러므로 온갖 조건으로 이루어졌다 해도 온갖 조건이 아닌 것으로 이루어졌다 해도 결과는 존재하지 않는다. 결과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온갖 조건이나 온갖 조건이 아닌 것이 있겠는가? 그러므로 모든 법은 생성하는 것도 소멸하는 것도 아니다. 걷는 행위의 과거, 현재, 미래 고찰. 귀경계의 모든 법은 오는 것도 가는 것도 아니다 라는 말에는 어떤 근거가 있는가? 라는 물음에 답한다. 누군가가 걸어간다라는 문장을 분석할 때 걷고 있는 장소는 그 사람이 이미 통과한 지점이든가 아직 통과하고 있지 않은 지점이든가 현재 통과하고 있는 지점이겠지만 우선 이미 통과한 지점을 지금 걷고 있다고 하는 일은 없다. 아직 통과하지 않은 지점을 지금 걷고 있다라고 하는 일은 없다. 이미 통과한 지점과 아직 통과하지 않은 지점과는 다른 현재 통과하고 있는 지점을 지금 걷고 있다라고 하는 일도 없다. 다른 견해, 걷는 행위는 운동을 하는 곳에 있다. 그리고 운동은 이미 통과한 지점이나 아직 통과하고 있지 않은 지점이 아니라 현재 통과하고 있는 지점에서 하기 때문에 걷는 행위는 현재 통과하고 있는 지점에서 이루어진다. 그러므로 현재 통과하고 있는 지점을 지금 걷고 있는 것이다. 용수, 현재 통과하고 있는 지점에 어떻게 걷는 행위가 속할 수 있는가? 걷는 행위가 속하기 이전에 걷는 행위를 수반하지 않는 현재에 통과하고 있는 지점은 결코 있을 수 없기 때문이다.
현재 통과하고 있는 지점에 걷는 행위가 속한다고 주장하는 사람에게는 걷는 행위가 속하기 이전에는 걷는 행위 없이 현재 통과하고 있는 지점이 있게 되어버린다. 현재 통과하고 있는 지점을 지금 걷고 있다고 주장하기 때문이다. 현재 통과하고 있는 지점에 걷는 행위가 속한다고 가정한다면 두 가지 걷는 행위가 있게 되어버린다. 그곳이 현재 통과하고 있는 지점이라고 불리는 근거가 되는 걷는 행위와 다른 한편으로 그 지점에 현재 하고 있는 걷는 행위이다. 걷는 행위가 두 가지 있게 되면 걷는 자가 두 명이 되어버린다. 왜냐하면 걷는 자 없이 걷는 행위는 있을 수 없기 때문이다. 만일 걷는 자 없이 걷는 행위가 있을 수 없다면 반대로 걷는 행위가 없을 때 도대체 어떻게 걷는 자가 있겠는가? 우선 걷는 자가 걷는다라는 것은 없다. 걷지 않는 자가 걷는다라는 것도 없다. 걷는 자와 걷지 않는 자와는 다른 어떤 제삼자가 걷는다는 것도 있을 수 없다. 우선 걷는 자가 걷는다라고 어떻게 말할 수 있는가? 걷는 행위 없이 걷는 자는 결코 있을 수 없기 때문이다. 걷는 자가 걷는다고 주장하는 사람은 걷는 자에게 걷는 행위를 귀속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걷는 행위 없이 걷는 자가 있게 되어 버린다. 혹은 걷는 자가 걷는다고 가정하면 두 가지 걷는 행위가 있게 되어 버린다. 그 사람이 걷는 자라고 명시되는 근거가 되는 걷는 행위와 현재 걷는 자로 존재하는 사람의 걷는 행위이다. 이미 통과한 지점에서 걷기 시작하는 일은 없다. 아직 통과하지 않은 지점에서 걷기 시작하는 일은 없다. 현재 통과하고 있는 지점에서 걷기 시작하는 일은 없다. 그렇다면 어디에서 걷기 시작하는 것인가? 어디에서도 걷기 시작할 수 없다. 걷는 행위를 시작하기 전에는 현재 통과하고 있는 지점도 이미 통과한 지점도 존재하지 않는다. 만일 존재한다면 거기에서 걷기 시작할 수 있겠지만 다른 한편으로 아직 통과하지 않은 지점에서 어떻게 걷기 시작할 수 있겠는가? 걷는 행위를 시작하기 이전에는 걷는 행위를 시작할 수 있는 현재 통과하고 있는 지점도 이미 통과한 지점도 존재하지 않는다. 아직 통과하지 않은 지점에서 어떻게 걷는 행위를 시작할 수 있단 말인가? 걷는 행위의 시작이 전혀 보이지 않을 때 이미 통과한 지점, 현재 통과하고 있는 지점, 아직 통과하지 않는 지점은 각각 어떤 것으로 상정되는 것인가?
우선 걷는 자가 멈추어 선다라는 것은 없다. 걷지 않는 자가 멈추어 선다라는 것도 있을 수 없다. 걷는 자와 걷지 않는 자와 다른 어떤 제삼자가 멈추어 선다라는 것도 있을 수 없다. 우선 걷는 자가 멈추어 선다라고 어떻게 말할 수 있는가? 걷는 행위 없이 걷는 자는 결코 있을 수 없기 때문이다. 현재 통과하고 있는 지점에도, 이미 통과한 지점에도, 아직 통과하지 않은 지점에도 걷는 자가 멈추어 서는 일은 없다. 걸음과 걸음의 시작, 정지가 과거, 현재, 미래에 걸쳐 부정되는 방식은 걷는 행위와 마찬가지다. 걷는 행위와 걷는 자가 완전히 같다는 것은 불합리하다. 다른 한편으로 걷는 자가 걷는 행위와 전혀 다르다는 것도 불합리하다. 만일 걷는 행위와 걷는 자가 완전히 같다고 하면 원래 행위자와 행위가 동일하다는 뜻이 되어버린다. 한편 만일 걷는 자가 걷는 행위와 전혀 다르다고 상정한다면 걷는 자가 없어도 걷는 행위가 있게 될 것이고 걷는 행위가 없어도 걷는 자가 있게 될 것이다. 만일 두 가지가 동일하다고 해도 별개의 다른 것이라고 해도 성립하지 않는다면 그 두 가지는 도대체 어떤 방식으로 성립한단 말인가? 어떤 걷는 행위에 의해 걷는 자가 명시되는 경우 그 걷는 행위를 그 사람이 하는 것은 아니다. 왜냐하면 확실히 누군가가 어딘가로 걸어가는 것이지만 걷는 행위 이전에 걷는 자 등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다. 어떤 걷는 행위에 의해 걷는 자가 명시되는 경우 그것과는 다른 걷는 행위를 그 사람이 하는 것은 아니다. 왜냐하면 한 사람의 걷는 자에게 동시에 두 가지 걷는 행위는 있을 수 없기 때문이다. 존재하는 걷는 자가 과거, 현재, 미래에서 존재, 비존재, 존재이면서 비존재인 세 종류의 걷는 행위를 하는 일은 있을 수 없다. 존재하지 않는 걷는 자도 세 종류의 걷는 행위를 하는 일은 있을 수 없다. 존재하면서 존재하지 않는 걷는 자가 세 종류의 걷는 행위를 하는 일은 있을 수 없다. 그러므로 걷는 행위, 걷는 자, 걷는 대상은 존재하지 않는다. 따라서 모든 법은 가는 일도 없고 오는 일도 없다. 십이처의 고찰. 반론. 예를 들어 걷는 행위, 걷는 자, 걷는 대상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해도 감각기관과 그 대상은 존재한다. 전통적인 불교설에 의하면 이 세계는 십이처, 안이 비설신의의 육근과 색, 성, 향, 미, 촉, 법의 육경으로 이루어지고 시각기관, 청각기관, 취각기관, 미각기관, 촉각기관, 사고기관이 여섯 감관, 육근이며 시각 대상 등이 그 감관들의 활동 영역, 육경이다. 용수, 실제로 시각기관은 자기를 보지 않는다. 일반적으로 자기 자신을 보지 않는 것이 어떻게 다른 것을 볼 것인가? 불은 자신을 태우지 않지만 다른 것을 태우는 것처럼 시각기관도 자기를 보지 않지만 다른 것은 본다는 불의 비유는 시각기관을 확립하기 위한 것으로는 걸맞지 않다. 불의 비유는 시각기관과 함께 이 논서 제이 장에 현재 통과하고 있는 지점, 이미 통과한 지점, 아직 통과하지 않은 지점이라는 걷는 행위의 과거, 현재, 미래에 의한 분석으로 이미 부정되고 있다. 과거, 현재, 미래에 의한 분석에서 분명하게 된 것처럼 시각기관이라고 불리는 것이 어떤 것도 보이지 않는 것이라면 결코 시각기관이 아니기 때문에 시각기관이 본다는 이와 같은 일이 어떻게 정당화될 것인가? 시각기관이 보는 일은 없다. 시각기관이 아닌 것이 보는 일도 없다. 바로 시각기관의 분석에 의해 보는 자도 이미 설명되고 있다고 이해해야 한다. 시각기관이 있든 없든 보는 자는 존재하지 않는다. 보는 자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그대에게 시각 대상과 시각기관이 어떻게 존재할 것인가? 시각 대상과 시각기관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십이용기에서 식 등의 네 가지 항목, 식, 촉수에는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취 등의 모든 항목, 취, 유, 생, 노사 등이 하물며 어떻게 존재하겠는가? 청각기관, 취각기관, 미각기관, 촉각기관, 사고기관, 그리고 듣는 자 청각대상 등은 바로 시각기관의 분석에 의해 이미 설명되고 있다고 알아야 한다. 오온의 고찰.
예를 들어 십이처는 존재하지 않아도 중생을 구성하는 오온은 존재한다는 반론에 대해 답한다. 오온에서 색, 물질의 원인, 지수화풍, 사원소와 관계없는 색은 인정되지 않는다. 색과 관계없는 색의 원인도 보이지 않는다. 만일 색의 원인과 관계없이 색이 존재한다면 색은 원인을 갖지 않게 되어버린다. 그러나 원인을 갖지 않는다는 것은 어디에도 결코 존재하지 않는다. 한편 색과 관계없이 색의 원인이 존재한다면 결과를 수반하지 않는 원인이 있게 되어버릴 것이다. 그러나 결과를 수반하지 않는 원인은 존재하지 않는다. 색이 존재하는 경우 이미 존재하는 색의 원인이란 있을 수 없다. 색이 존재하지 않는 경우 존재하지 않는 색의 원인이란 있을 수 없다. 원인을 갖지 않는 색이란 건 절대 있을 수 없다. 그러므로 세계관의 어떤 상정도 해서는 안 된다. 원인과 유사한 결과가 일어나는 일은 있을 수 없다. 원인과 유사하지 않은 결과가 일어나는 일도 있을 수 없다. 나머지 수상, 행식 각각 모두에 그리고 바로 모든 존재에 위에서 서술한 색과 같은 논법이 적용된다. 논쟁할 때 공성에 기반해서 논의가 제시되는 경우 그것을 상대가 논박해도 그 논박은 모두 논박이라고 부를 가치가 없는 것, 논증되어야 할 것과 같게 되어버린다. 해탈할 때 공성에 기반하여 설명이 될 경우 그것을 누군가 청중이 비난해도 그 비난은 모두 비난이라고 부를 가치가 없는 것, 논증되어야 할 것과 같게 되어버린다. 육계의 고찰. 경험세계의 구성요소인 육계가 존재하기 때문에 오온 십이처도 존재한다는 반론에 답한다. 육계의 지수화풍, 허공, 식, 중, 허공이라고 불리는 것은 독자적인 특징, 상이 부여되기 이전에는 전혀 존재하지 않는다. 만일 특징이 부여되기 이전에 존재한다면 그것은 특징을 갖지 않는 것이 되어버릴 것이다. 그러나 특징을 갖지 않는 것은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는다. 특징을 갖지 않는 것이 존재하지 않는 이상 특징은 무엇인가를 특징 짓는다고 하는 그 본래의 특성을 발휘하기 위해 어디로 가면 좋은 것인가? 특징을 갖지 않는 것에도 갖는 것에도 특징은 적용되지 않는다. 특징을 갖는 것, 갖지 않는 것과는 다른 무엇인가 다른 것에 특징이 적용되는 일도 없다.
그리고 특징이 적용되지 않는 한 특징 지어지는 것은 있을 수 없다. 그러나 특징 지어지는 것이 있을 수 없다면 특징 짓는 것도 불가능하다. 그러므로 특징 지어지는 것은 존재하지 않고 특징 짓는 것도 존재하지 않는다. 특징 짓는 것, 특정 지어지는 것과는 다른 것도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나 존재하는 것이 없는 경우 비존재라는 것은 도대체 어떤 비존재인가? 그리고 존재, 비존재와는 다른 무엇인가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존재, 비존재가 부정된다면 누가 존재, 비존재를 알 것인가? 그러므로 허공은 존재도 비존재도 아니고 특징 지어지는 것도 특징 짓는 것도 아니다. 나머지 다섯 구성 요소도 허공과 마찬가지이다. 그러나 모든 법은 존재한다 혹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보는 지혜가 얕은 자들은 보이는 것이 적멸한 상서로운 열반을 보지 못한다. 욕망과 욕망을 갖는 자의 고찰. 세존이 욕망이나 욕망을 갖는 자에 대해 설했기 때문에 오온 십이처 육계는 존재한다는 반론에 대답한다. 만일 욕망을 갖지 않는 욕망자가 욕망이 생기기 전에 존재한다고 가정한다면 욕망은 그 사람을 조건으로 생기겠지만 그러면 욕망자가 이미 존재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욕망이 다시 생기게 될 것이다. 그러나 그런 일은 있을 수 없다. 다른 한편으로 욕망자가 사전에 존재하지 않는 경우 도대체 누구에게 욕망이 생기겠는가? 욕망이 이미 존재하는 경우에도 존재하지 않는 경우에도 바로 앞에서 욕망을 부정한 것과 같은 논법이 욕망자에게도 적용되어 부정된다. 나아가 욕망과 욕망을 갖는 자가 완전히 동시에 일어난다고 하는 것도 불합리하다. 왜냐하면 동시에 일어나는 욕망과 욕망을 갖는 자는 서로 상대에게 의존하지 않는 독립적인 존재가 되어버리기 때문이다. 욕망과 욕망을 갖는 자가 완전히 같은 경우 양자는 공존하지 않는다. 같은 것이 같은 것과 공존하는 일은 없기 때문이다. 다른 한편으로 양자가 완전히 별개인 경우 완전히 별개인 것이 어떻게 공존하겠는가? 양자가 완전히 같은 것일 때 공존관계가 있다고 가정할 경우 그와 같은 공존관계는 관계되는 한쪽이 없어도 성립해야 할 것이다. 완전히 별개의 것일 때 공존관계가 있다고 가정하는 경우 그와 같은 공존관계 또한 관계되는 한쪽이 없어도 성립해야 할 것이다.
나아가 양자가 완전히 별개일 때 공존관계가 있다고 가정하는 경우 욕망과 욕망을 갖는 자가 각각 별개라는 것이 어떻게 성립할 수 있겠는가? 만일 각각 별개임이 성립한다면 양자가 공존하는 것도 가능하다. 나아가 양자가 완전히 별개일 때 공존관계가 있다고 가정하는 경우 욕망과 욕망을 갖는 자가 각각 별개라는 것이 어떻게 성립할 수 있겠는가? 각각 별개임이 성립한다면 양자가 공존하는 것도 가능하다. 그러나 만일 욕망과 욕망을 갖는 자가 각각 별개라는 것이 성립한다면 그대가 양자는 공존한다고 상정하는 것에 어떤 의미가 있는가? 그대는 한편으로는 양자는 각각 별개의 것으로 성립하지 않는다고 인정하면서 다른 한편으로는 양자가 공존한다는 것을 기대하고 있다. 나아가 그 공존 관계를 성립시키기 위해 그대는 양자가 각각 별개이다라고 주장하고 있다. 그것은 자기 모순이다. 나아가 욕망과 욕망을 갖는 자가 각각 별개라는 것은 성립하지 않기 때문에 양자 사이의 공존관계는 성립하지 않는다. 양자 사이의 어떤 개별적인 차이, 별리성, 각각 별개라는 것을 전제로 하여 양자 사이에 공존관계가 있다고 그대는 주장하는가? 그러므로 욕망은 욕망을 갖는 자와 동시에 성립하는 것도 아니고 순서대로 성립하는 것도 아니다. 욕망과 마찬가지로 모든 법은 동시에 성립하는 것도 아니고 순서대로 성립하는 것도 아니다. 유위법의 생기상, 지속상, 소멸상 고찰, 행위자와 행위 대상의 고찰, 집착의 대상과 집착하는 자의 전후관계 고찰, 불과 연료의 고찰, 윤회의 시작에 대한 고찰, 괴로움의 고찰, 모든 행위의 진실에 대한 고찰, 행위, 행위 대상, 행위자의 결합에 대한 고찰, 존재하는 것과 존재하지 않는 것의 고찰, 번뇌로 인한 속박과 윤회로부터의 해탈에 대한 고찰, 업과 업의 과보에 대한 고찰, 자기와 법의 고찰, 시간에 대한 고찰, 인과에 대한 고찰, 생성과 소멸에 대한 고찰, 여래에 대한 고찰, 잘못된 견해, 전도에 대한 고찰, 사성제에 대한 고찰, 열반에 대한 고찰, 십이연기에 대한 고찰, 나쁜 견해에 대한 고찰.